드디어 이 술을 들고 왔습니다. 한국 증류소주 점유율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술, 전통주는 몰라도 화요는 들어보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마트나 주점을 가도 웬만하면 접할 수 있는 술이니까요. 이 화요는 대체 어떤 장점이 있길래 다른 소주들을 전부 다 합친 것만큼 잘 나가는 걸까요? 오늘은 화요가 어떤 술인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고요. 과연 그렇게 잘 나갈 정도로 진짜 정말 맛있는지 완벽하게 검증을 해봤습니다. 전통주 전문회사 술담화의 전 임직원이 참여한 프로젝트였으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술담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요는 광주요라는 도자기 회사에서 만드는 술입니다. 이 갑자기 도자기 회사라니 뜬금없으실 텐데요. 도자기를 만들다 보니 한식 그릇을 많이 만들게 되었고, 잘 만든 그릇에 이 한국 음식을 담아서 한식 문화를 선도하겠다라는 목표를 내세우다가 <laughs> 음식도 술도 직접 만들기 시작을 한 거예요. 지금보다 훨씬 전통주의 기반이 열악하던 이천오 년에 화요를 출시해서 매년 십 퍼센트 이상씩 성장을 이어왔고, 지금까지 천오백만 병 이상이 팔렸습니다. 매년 십 퍼센트 성장이라고 하니까 처음부터 쭉쭉 잘 나갔겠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은 완전 반대였다고 해요. 출시 십 년 만인 이천십오 년에 처음으로 흑자를 봤습니다. 이게 처음부터 투자한 돈은 많은데 회수하는 이익은 작았어요. 이천오 년이면 증류소주가 뭔지 아는 사람도 거의 없던 시절이잖아요. 만 원짜리 소주를 누가 사 먹어? 주정을 쓰지 않고 발효 원주를 비싸게 만들고 장기간 숙성의 프리미엄 소주를 냈지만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이걸 꿋꿋이 버티고 이겨내서 이제야 빛을 보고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집념의 승리다. 화요는 현재 다섯 가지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십칠 도, 이십오 도, 사십일 도, 오십삼 도, 그리고 엑스 프리미엄인데요. 다섯 술 모두 국내 쌀 백 퍼센트로 만들어지는 증류소주입니다. 제품마다 만드는 법과 특징이 조금씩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해당 도수에서 느낄 수 있는 최대한 깔끔한 소주 맛이 난다 라고 예상하시면 됩니다. 이 깔끔한 맛의 비결은 두 가지인데요. 감압증류와 지하 숙성입니다. 감압증류는 압력을 낮춰서 증류를 했다라는 뜻입니다. 원래 저희 조상님들은 소주를 만들 때 일반 기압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숨쉬고 있는 이 공기 상태에서 증류를 했어요. 이걸 상압 증류라고 하는데요. 칠십팔 도와 백 도 사이의 온도에서 증류가 진행되게 됩니다. 온도가 높다 보니까 탄내가 섞여 들어갈 수도 있고 소주 본연의 풍미는 살아나게 돼요. 좋게 말하면은 복합적인 풍미가 배어나는 거고, 나쁘게 말하면은 거친 맛이 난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위스키나 보드카 등은 거의 다 이 상압 증류로 만들어지고요. 감압 증류는 압력을 낮추다 보니까 더 낮은 온도에서 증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화요는 표준 기압보다 무려 열 배를 낮춰서 증류하기 때문에 사십 도 정도의 온도에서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감압 증류를 하면은 깔끔하고 부드러운 맛이 나게 되고요. 대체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상압 증류보다는 감압 증류 방식을 선호합니다. 화요나 일품진로, 원소주처럼 대중적으로 주목받은 소주들이 다 감압 증류로 나온 술이거든요.
자세히 들어가면은 감압증류가 상압증류보다 더 대량 생산에 적합하다라는 이유도 있긴 하지만요. 이 소주를 음식과 함께 즐기는 한국형 술자리에는 부드러운 뒷맛에 이 감압증류 소주가 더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소주를 옹기에 담고 지하에 보관해서 육 개월 숙성한 뒤 나오는 술이 이 화요입니다. 엑스프리미엄은 오크통에서 팔 년을 더 숙성을 하고요. 이렇게 장기간 숙성하고 나면은 술맛이 더욱 부드러워지고 입에 착 붙게 되거든요. 근데 사실 저희가 진짜로 궁금했던 점은 한국 증류소주의 선구자라는 배경이나 접근성이 좋다는 조건을 제쳐놔도 과연 맛만 놓고 봤을 때도 다른 소주들보다 더 맛있을까? 라는 점입니다. 화요 이십오 도와 화요 오십삼 도를 도수가 비슷한 다른 증류소주들과 비교 시음을 진행했습니다. 화요가 어느 정도의 가성비를 보여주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비교군의 가격대를 나눠서 준비를 했고요. 다른 술도 아니고 정말 이 화요인 만큼 술담화 전 임직원이 테스트에 참여했는데요. 저희가 준비한 절차는 두 단계였습니다. 전통주 소믈리에 자격을 취득한 소믈리에 멤버들은 한 공간에서 심층 비교 분석을 진행했고요. 그 외 일반 업무를 맡는 멤버들은 개별 tasting을 진행한 다음에 자기 취향대로 투표를 했습니다. 이 라벨을 가린 솔직하고 냉정한 평가에서 화요는 명실상부한 원탑이었을까요? 먼저 구천 원의 A, 만 오천 원의 B, 만 육천 원의 화요, 삼만 원의 D 소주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아무래도 가격에 따라 순위가 나오겠지만 그 와중에도 화요가 클래스를 입증하지 않았을까? 라고 예상을 했는데 실제 결과는 꽤나 의외였습니다.
일단 저는 C는 그냥 향만 맡았을 때 제일 호인 술이거든요.
네.
되게 알코올취 없이 부드러운 질감 같네요.
맛에서는 그렇게 막 강렬한 맛은 안 느껴지는데 넘기고 난 다음에 그 화사함이 가득 퍼지는 듯한 느낌이에요.
음. 오.
쌀로만 만든 소주 중에서 도수가 낮은 친구들이 그 중에서 감압으로 만든 애들이 이런 바나나 향이 나는데
음. 음, 달콤한 감칠맛이 느껴져가지고 A, B보다는 제일 맛있게 마셨던 술이에요.
음. 음.
음.
전문가 평가와 일반 평가를 종합한 결과는 D, C, A, B 순이었습니다. 가장 좋은 평가를 받은 D술은 이 모월로라는 제품인데요. 이천이십 년에 우리술품평의 전체 대상을 받은 모월인이라는 사십 도 소주가 있습니다. 그 술의 이십오 도 버전이고요. 프리미엄 소주의 풍부하고 깊은 맛을 상압증류로 잘 살렸다는 점에서 전문가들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어, 저는 이런 술 좋아해요.
저도
고소하고, 음.
오,
가장 고소한 것 같아요.
네.
맞아.
바디감도 가장 높은 것 같고 누구나 무언가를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강함을
음. 음.
음, 음.
갖고 있어가지고 괜찮지 않나?
음. 보통의 좀 좋은 술들이 이런 캐릭터가 좀 잘 느껴지지 않나요?
주목할 만한 부분은 일반 직원 설문조사였는데요. 화요와 모월이 거의 비슷한 표를 받았습니다. 아무래도 대중적인 입맛에서는 감압증류의 부드러운 맛이 상압증류보다 지지율이 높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가격 차이가 거의 두 배나 나는데 투표 결과는 비슷하다라는 점을 보면은 확실히 화요가 대중적으로 사랑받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저는 C를 골랐고요. 네 개의 술 중에서 가장 누룩향이 좀 덜 나고 제일 부드럽게 넘어가가지고 제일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술이라고 생각해서 골랐습니다.
네, 저는 C 골랐는데요. A, B에 비해서 알코올감이 좀 덜한 편이었어요. C도 그렇고 D도 그랬는데 C가 제일 무난무난하게 부드럽게 즐길 수 있는 증류주인 것 같아서 골랐습니다.
흔히 뽕따라고 하는 소다 향과 함께 굉장히 희석된 레몬즙에 가까운 부드러운 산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화요 이십오 도는 혀에 닿았을 때 느낌은 정말 부드럽고 목 넘김까지 진짜 부드럽습니다. 술인가 싶을 정도로 부드럽다가 목을 넘기고 나서는 그래도 증류식 소주에서 오는 향이 살짝 올라오면서 살짝 고소하게 마무리가 되는데 깔끔한 목 넘김에 비해서는 여운이 조금 더 남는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마냥 부드러운 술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매력을 가지는 그게 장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이 가격이라면은 이 술을 마실 것 같다고 생각이 될 정도로 저는 알고 있기는 하지만 blind tasting을 했어도 달라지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정말 가성비 좋은 데일리로 마시기 좋은 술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저는 C가 가장 좋은 술입니다. 화사한 향도 살짝 나면서 적당히 술맛 나는 그 느낌도 너무 좋았거든요.
음, 술만 즐겼을 땐 D, 그리고 음식하고 먹었을 땐 C요. D가 제 취향이긴 한데 어떤 음식이든 잘 어우러지듯이 즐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다음은 화요 중 최고 도수인 화요 오십삼 도입니다. 대중적으로 널리 지지받는 화요가 과연 가장 매니악한 높은 도수에서도 입맛을 사로잡을지 궁금했습니다. 사만 육천 원의 A, 사만 오천 원의 화요, 그리고 이십만 원의 C. 아무래도 이 비싼 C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겠죠? 화요는 다섯 배가 넘는 이 가격 차이를 넘어설 수 있을까요?
저 사실 못 골랐어요. 너무 다 역한 맛이 강하게 나가지고.
일단 도수가 너무 높고요. 진짜 마시자마자 코로 휘발되는 그 시원함이 느껴질 정도고.
음,
기름진 음식 먹고 입 헹구고 싶을 때 먹을 것 같아요.
음, 딱일 것 같아요.
음.
결과적으로 세 술 다 비슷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굳이 순위를 매긴다면은 C, B, A 순이긴 했는데 큰 차이는 아니었어요. 먼저 일반 평가에서 참가자들이 보인 반응은 셋을 구분하는 게 일단 힘들다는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이 오십 도가 넘는 고도수의 세계에서 알코올의 이 강력함이 다른 특징들을 압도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적어도 이 대중적인 입맛에서는 그렇습니다.
저는 무효표를 던졌습니다. 셋 다 저한테는 좀 알코올 향이 너무 강하게 풍겨와가지고.
일단 에이비씨 모두가 도수가 굉장히 센 것 같았고 입을 엄청나게 때렸고 목도 하했고.
어, 저는 A 골랐는데 A 이후로 맛을 느낄 수가 없었어요.
소믈리에 tasting 결과는요, 상압 증류로 만들어진 A와 C술은 쌀의 깊은 풍미가 느껴졌고요.
시골 냄새.
지푸라기 건조.
음.
네.
되게 어떤 재료가 들어갔는지 궁금해지는 향인 것 같아요. 쌀로만 만든 소주에서 이런 향은 느꼈던 적이 없어가지고 제일 비쌀 것 같아요, C가.
끝향은 자꾸 허브 느낌이 좀 더 강하게 올라왔어요.
음.
그 알코올 느낌을 많이 가려주기도 하고 되게 좋은 향으로 자꾸 느껴지는 거예요. 코 그 숨을 쉴 때마다.
음. 여태까지 제가 마셔보지 못한 향도 되게 밀도 있고 특색 있는 향이 느껴져가지고 당연히 C가 비쌀 거라는 생각은 했었어요.
이에 반해 화요 오십삼은 좀 과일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향으로는 맡았을 때 전 얘가 제일 좋긴 하거든요.
알코올 향이 가장 심한 것 같고 음. 메로나 향이에요.
B 진짜 그 메로나 향 완전 공감.
아까 C 버전에서 도수 되게 높은 버전인 것 같은 느낌. 가벼움과 부드러움이 살아있는 느낌이 드는.
또 특이한 점은 오히려 화요가 알코올감이 강하게 느껴진다는 평이었습니다. 오십 도쯤 되면은 오히려 이 감압증류의 깔끔한 맛이 강력하게 반대로 되돌아올 수 있다는 점을 발견했어요.
진짜 마시자마자 바로 시원해져요.
A보다 B 마셨을 때 딱 십 도 어딘지 위치 완전히 알게 되는 그런 맛.
음.
워낙 얘가 화사해가지고 그 아린 맛이 더 도드라지는 것 같아요.
음.
B 같은 경우는 작열감이 너무 세고 화사하다 보니까 오래 마시지 못할 것 같은 느낌?
가장 싫어하는 게 그런 화사한 알코올 취여가지고 그거를 제일 눌러줄 수 있는 C로 갈 것 같아요.
음, 음.
음, 향부터 정말 강렬합니다. 거의 약한 향수에 가깝다고 싶을 정도로 과일향, 참외나 좀 멜론같이 달달한 과일향이 올라오고요. 이십오 도와 캐릭터는 굉장히 비슷한데 두 배, 세 배 가까이 향이 더 강렬하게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짭짤하고 매콤하다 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향을 치는데, 향이 오십삼 도 치고는 부드럽고 확실히 조금 단조로운 느낌이 있어요. 쌉쌀한 스파이시함이 더 강조되는 느낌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도 화요라는 술이 부드럽고 깔끔한 데다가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음식이랑 같이 마셨을 때 정말 시너지가 나잖아요. 그런 점에서 오십삼 도라는 도수는 음식과 먹기엔 좀 너무 높기 때문에 화요의 강점이 조금은 반감되는 지점이 아닐까 라고 생각이 되기도 하네요. 그래도 오십삼 도 치고는 정말 정말 그나마 마실 만한 오십삼 도 소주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화요의 가성비를 정밀 분석해봤는데요. 저희도 정말 궁금했고 큰 의미를 담은 이 실험을 해본 결과는 우선 화요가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를 확인했다. 이십오 도와 오십삼 도 모두 높은 가격대의 비교군이 있었는데 화요는 이 비슷하게 좋은 평가를 받았잖아요. 역시 화요가 좋은 퀄리티의 술을 잘 만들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 한국의 애주가들은 이 깔끔한 가막증류 소주를 선호한다는 점도 다시 확인할 수 있었고요. 둘째는 규모의 경제가 힘을 발휘한다라는 사실이에요. 비슷한 평가를 받았지만 시장 점유율은 화요가 말도 안 되게 크지 않습니까? 화요가 아무래도 이 인지도와 자본력을 바탕으로 접근성이 좋은 판매처에 활발하게 공급하면서 대량의 술을 생산해낼 수 있기 때문에 소규모 양조장보다 저렴한 가격에 가성비 좋은 제품을 잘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반대로 말하면은 꾸준히 마셔서 응원할수록 화요와 비슷한 퀄리티의 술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시장에 들어올 거고, 그러면 우리는 더 많은 취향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평소보다 많은 노력을 들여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꽤나 복잡했다 보니까 이 영상에 담지 못한 이야기도 많아요. 댓글로 궁금한 이야기들, 또 알려주고 싶은 이야기들 적어주시면은 다음 영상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마셔보지 않은 화요의 최고 인기 제품 엑스피도 곧 소개해드릴 테니까요. 계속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끝!